김양희 서대문구의회 의장이 이성헌 서대문구청장에게 협치를 당부했습니다. 김 의장은 올해 마지막 정례회를 시작하면서 구청장과 구의장은 물론 구청과 구의회가 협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대해 이성헌 구청장은 앞으로 사업을 할 때 구의회와 충분히 협의하겠다며 협치를 위해 노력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 한편 서대문구의회는 다음 달 20일까지 정례회를 진행합니다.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구청 측의 정책과 사업을 살펴보고 구청 측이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을 심사합니다.
2024년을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2025년을 준비하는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협치라고 생각합니다. 저와 이성헌 구청장님은 물론 구의회와 구청이 좀 더 협치하고 또 의회 내에서도 여야를 떠나 더 많이 소통하고 협력해야 할 것입니다.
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